뭐 먹고 보물 찾으러 가자. 가자! 보물 찾으러. 아이고. 보물보다는 나뭇가지가 더, 우리에겐 나뭇가지가 보물이지. 창 안 들고 서핑하는 게 더 예뻐 보이죠. 조금만 확대해 볼까요? 어, 완전 예쁘죠? 머리를 올려서 이렇게 묶었나봐. 이 캐릭터는 지금 타고 있는 서핑보드를 처음부터 주고요. 이거는 판자 하나에다가 조개 두 개면은 지을 수 있고요. 만들 수 있고요. 그리고 배를 들고 다닐 수가 있어요. 요렇게. 어, 완전 큰 장점이죠. 어, 의도치 않은 새로운 <laughs> 섬에 잠깐 들렸다 갈게요. 대박. 어, 네, 이럴 줄 알았어. 해적 모자 있죠? 이거 쓰면은, 어, 다양한 효과가 있어요. 일단 에너지를 먼저 채우고, 정신력이 올라가나? 그리고 그것도 있어. 그 속도가 빨라진다. 속도가 빨라진다. 뭐 이런 게 있어요. 정신력이 좋아지는 거예요? 해적 모자, 그러니까 모자 중에 두 가지가 있거든? 아, 여기 아직 오픈을 안 해놔가지고. 해적 모자가 있고 또 하나 모자가 있는데. 얘 남자예요? 여자거든요? <laughs> 어, 실례예요. 어, 완전 예쁘게 생겼는데, 남자라니. 오, 황금? 웬 황금? 웬 떡이야? 네, 모자 기능은 한번 볼게요. 지금 정신력이 백칠십구잖아요. 어, 여기서 이제 타볼게요.
그냥 밀짚 모자 쓸 때는 이 정도 속도에 이 정도 정신력이었죠. 근데 이걸 딱 끼면은 정신력 일단 올라가는 화살키가 보이시죠? 속도는 똑같아. 어, 정신력만 올라가나 봐요. 어, 정신력 관리가 되게 중요한데, 이렇게 여기 난파선에서는 오, 사-, 오, 여기? 정신력 근데 지금 별로 관리 안 해도 되는데 얘는? 삽. 파보자. 도대체 뭐가 있길래. 아하, 뱀 나왔어. 아! 한 대 맞으면 십씩 달아요. 엄청 많이 다는 거야, 십이면. 얘 열두 방 맞으면 죽는 거야. 코인. 아, 코인 좋다. Blue gem? 이거 파이어 그 만들 수 있죠. 이걸 버려. 그리고 망치 어딨어? 망치로 이거 부시면 판자 나오겠지? 판자가 제일 귀한 아이템이다. <laughs> 그리고 나무까지. 판자랑 나무까지가 아주 귀한 아이템이에요. 여기서. 뭘 버리지? 해초를 버리자. 아, 벌써 열두 시 넘었나요? 네, 추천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, thank you. 여러분들이 추천 버튼 이렇게 눌러주셔가지고 제가 이제 랭킹이 되잖아요. 그러면 이제 상위 랭크가 돼서 더 이제 많은 분들이 함께, 네, 할 수 있으니까요. 네, 많이 부탁드려요. 감사합니다. 고마워요, thank you. 나뭇가지를 많이 캐야 됩니다. 어, 이게 웬 떡이야. 대나무랑 이런 거는 아무 뗏목을 만들 수 있는 재료를 모아, 모으다가 죽었나봐요. 저 선배는. 이제 twig하고 grass가 되게 모자랐는데 우리가 여기서 한번 확 이렇게 가져가게 되네요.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우리가 필요한 재료는 다 모았고요. 하나만 찾으면 돼요. 산호. 산호 지역만 찾으면은 이제 다 찾은 거지. 여기는 한번 나중에 그 삽, 황금삽 들고 와가지고 싹 다 캐 갈게요. 죄송하지만 화산 스페, 스태프 쓸만한가요? 화산 스태프, 나 뭔지 모르는데. 알고 계신 분 계세요?
신캐 못생겼다고? 너무 실례 아닙니까? 어? 난 이쁘다고 생각하는데. 어? 내가 어디가 어때서? 이렇게 생길 때는 좀 못생겼는데, 서핑할 때 되게 예뻐. 서핑할 때. 잘 봐요. 서핑할 때 완전 예쁘다니까? 이봐. 서핑할 때 예쁘잖아. 서핑할 때 예뻐. 조슈아님, 취존, 취존. <laughs> 우리 취존 합시다. 화산 스태프요? 어, 모르겠어요. 제가 주워본 적이 없어가지고. 어, 일단은 오늘은 여기서 묵어야 되겠네. 어쩌다 보니까 가로로 다 여는 것 같네요. 거의. <laughs> 그렇네요. 가로로 열다니? 무슨 말이야? 이거를 좀 구워 먹어볼까? 어, 신캐 여자였어요. 그리고 보통 한 이십 일 정도 플레이를 하시면은 열 수 있어요. 얘는 요리를 하면은 땡강? 이런 소리가 난다. 뿅! 이런 소리가 나네. 뿌까랑 좀 닮지 않았어요? 어, 여기서 이제, 여기가 스타트 지점이었나? 우리는 이쪽으로 갈 겁니다. 우리, 우리 섬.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섬. 요 섬인데요. 여기서 grass랑 twig를 이렇게 얻어서 일로 가도 되고, 근데 거리가 비슷해. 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오나, 여기서 이렇게 가나, 거리가 비슷해요. 그래서 굳이 뭐 왔던 길로 갈 필요가 없겠죠? 어, 가면서 새로운 길도 좀 열고요. 그러면 저 위로 갑시다. 가자! 아, 우쿨렐레로 녹음했다고? 우쿨렐레면은 하와이잖아요. 맞네. 하와이안인가 보다, 얘는. 어, 컨셉이 맞죠. 하와이안이면.
약간 밑으로 빠져서 이렇게 갈게요. 왜냐면 이쪽에 무슨 또 섬이 있었어. 여기 보물섬이 하나 더 있었어. 이거 방독면 나중에 만들 때 쓰거든요. 산호를 발견을 해야 되는데 지금 산호라면 언젠가는 찾아야 되는데 산호를 지금 못 찾고 있죠. 산호 늦게 찾으면 되게 골치 아픈데. 겨울에 비바람 몰아칠 때 못 버텨요. 동공은 웬디도 없지 않나요? 이 게임에 동공 있는 캐릭터가 있어요? 아, 뭐야, 여기 바로 집인데? 일로 가면? 어, 난 산호가 필요해. 곡괭이. 서프업. 그리고 얘 서핑하면은 정신력 올라요. 윌슨은 동공이 있어요. 아, 동공이 있어요? 아, 얘는 서핑을 즐기니까, 어, 잠깐만. 병을 여기다 떨구고. 떠있겠지? 어, 떠있겠지. 보물지도. 어, 보물지도다. 여기, 아, 그레스야. 그레스야 뭐 지금 별 필요 없으니까. 저기 나중에 가도 될 것 같아요. 볼프강도 있어? 눈알이? <laughs> 눈알 많아서 좋겠어요. <laughs> 어, 파피루스. 근데 우리 파피루스 이미 얻었는데. 어, 여기 생선 많죠? 어? 뗏목도 있어. 스피어건도 있고. 여기 조심해야 됩니다. 내가 원하는 건 단 한 가지야. 산호. 오, 여기 grass, 아, 파피루스 완전 많네. <gasps> 완전 많다. 뭐 잠깐 내렸어요, 일부러. 여기 습도가 너무 올라가지고 서핑을 너무 즐겼더니.
여기는 거의 그냥 파피루스를 공급하는 지역인 것 같아요. 원숭이 섬, 파피루스 섬, 거미 섬. 원래 이런 조합이 이번 난파선에는 좀 많죠. 어, 이런 지역 밑에 산호가 있으면 너무나 떼땡큐일 텐데. 조약돌, 나 요즘 조약돌에 한이 맺혀가지고. 금 여덟 개? 곡괭이 있나? 가능해. 금을 무조건 많이 얻어서 바로 해결해버리자. 모래야 좀 나중에 캐도 되는 거죠? Good good. 아, 잠깐만, 저 원숭이 있다. 근데 모래 훔쳐갈 텐데. 이럴 때는 빨간, 이런 건 필요 없잖아. 파이어 이거 스텝 이런 건 필요 없잖아. 초반에. 아, 산호를 어디서 찾지? 서핑보드 타고 한번 생각해 볼게요. 아, 산호가 어디에 있으려나. 모스고기 있어도 지금은 어차피 못 먹잖아. 정신력이나 팍팍 떨어지고. 아, 그래. 좋은 생각 있다. 서핑보드를 하나 미리 만들어. 아, 그래, 소용이 없네. <laughs> 들고 다녀야겠네요. 바닷물에 이렇게 절여가지고 먹어야겠다. 산호, 산호. 산호, 산호. 산호야! 아, 이 길은 아닌 것 같은데. 더 밑으로 내려가 보자. 아, 산호가 어디 살지? 어, 산호는 진짜 복불복인 것 같아. 쉽게 구하면은 되게 쉽게 구하고, 어렵게 구하면은 난 이십 일 넘게 걸렸던 적도 있었어요. 원숭이 집 열 개 정도 모여있는 섬을 발견했는데 원숭이가 벌떼같이 따라옴. <laughs> 아까 우리 플레이하는데 원숭이 집 삼십 개 있는 섬 발견했어요. 거기에는 패치된 줄도 모르고 원숭이 집을 망치로 부셨다? 어, 날 공격했어. 그 집 하나당 네 마리씩 나오는 거 알죠? 어? 여기가 끝이네? 어, 뭐야. 빨려 들어간다. 오, 여긴 빨려 들어가네, 그냥. 내가 뭐 이렇게 손을 쓰는 게 하나도 없어. 어, 이제 위아래 다 오픈했네요.
아, 여기 너무 외딴 데로 왔다. 아, 그래. 산호라도 발견하면은 괜찮은데. 모르겠다. 일단 산호라도 발견하기 위해서 달려봅시다. 확률이 높은 요 얕은 연안을 다니겠어. 일직선으로 가면, 오! 좋아. 연안이야. 그러면, 오, 대박. 돌지역이야, 또. 아, 이렇게. 이게 좋구나, 얘는. 회, 모닥불을 든 상태에서 회, 이거를 내려도 그대로니까. 오, 이게 좋구나, 얘는. 굶지마 캐릭터들 다들 매력 있는 것 같아요. 동양인 컨셉. 얘가 동양인 컨셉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하와이안인데 약간 동양인 느낌 많이 나지 않아요? 아, 산호 어디 있냐, 진짜. 어, 나 이제 벌써 팔 일인데. 아, 팔 일밖에 안 됐구나. <laughs> 팔 일밖에 안 됐네요. 하와이에 일본인이 많이 살아서, 맞아요. 하와이에 뭐 엄청 많이 샀다면서요, 일본 사람들이. 그리고 우리나라 지금 제주도는 중국 사람들이 엄청 많이 샀다면서요. 여러분들도 빨리 돈 벌면은 미국에 땅 사요, 빨리. 뉴욕에다가 땅 사놔. 어이구. 어, 얘 지금 체력이 백이십밖에 안 돼서 함부로 덤비면 안 됩니다. 여기 금 대박인데? 이거 알 훔쳐가면 난리 납니다. 누구랑 싸우는 거야? 아, 독거미. 이런 지역 완전 꿀인데. 오, 대박. 완전 이런 지역 꿀이죠. 근데 이런 지형에 우리가 지금 마음을 뺏기면 안 됩니다. 어, 집중을 해야지, 집중을. 지금 산호를 빨리 찾아야 돼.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야. 산호 못 찾으면 끝나. 우리 겨울에 그 바람 불면은 모닥불 다 꺼져요. 그 나무를 이제 떼잖아요. 그러면 나무가 들어가는 양보다 더 빨리 꺼져요.
무조건 그 산호로 화덕을 만들어야 됩니다. 화덕 아시죠? 요, 요거, 요거. 오, 얘, 얘는 뭐야? 얘는 뭐야? 파도가 희한하게 생겼어. 오, 얘, 얘, 이 파도는 뭐야? 왜 이렇게 커, 파도가? 훨씬 크고, 길고, 거대한데? 저거 원래 겨울에만 나타나는 파도거든요. 어, 뭐야? 어, 이 파도는 뭐야? 처음 보는데? 그리고 약간 밝아요. 어, 여기 있으면 안 돼. 여기 아싸가오리. 독가오리. 아, 산호는 어디 있는 거야? 저 보글보글은 뭐예요? 보글보글 어디 있습니까? 보글보글 어디 있으면 보글보글. 딴딴딴 딴딴. 아싸! 찾았다. 아, 드디어. 구 일. 팔 일 이 분 만에 찾았네요. 좀 많았으면 좋겠다. 와, 한 스무 개 정도? 아까 그, 그 근처 섬에 뽀글거리는 게 있었어요. 그거, 그거예요. 고래 발자국이에요, 그게. 그 뽀글거리는, 어, 그거를 쫓아가면은 고래가 나와요. 그 고래는 복권 같은 거죠. 신캐 어떻게 하셨어요? 신캐 어떻게 했냐고요? 또 이렇게 슬픈. 어떻게 열었냐고요, 오픈? 내 사랑하는 위그프리드를 죽이고, 내 사랑하는 웬디를 죽이고 얻었어요. 이십 일 정도 생존했던 캐릭터를 죽이니까 경험치가 쌓여서 오픈됐어요. 근데 워커바텀처럼 이제 오픈할 수 있는 경험치가 많은 제작 아이템 이런 거 만드는 캐릭터를 쓰면은 이십 일까지 생존 안 해도 열리겠죠? 됐어. 우리 산호 얻었어요. 스무 개 정도를 원했는데 열여섯 개. 밑에 섬 없나? 어? 밑에 섬이 또 있네 또? 어, 완전 슬퍼. 우리 완전 심파야. <laughs> 아싸! 보물지도. 이렇게 바로 읽었으면 좋겠는데 못 읽네. 읽어보자. 보물지도 또 있네. 오! 바로 밑에! <laughs> 대박! 뭔가 우리를 유혹하고 있는데? 유혹의 세레나데를, 어? 양쪽에서 지금 펼치고 있어. 이쪽으로 오세요, 모험자여! 뭐 이러는 느낌이야. 아, 저기 가면은 우리 겨울 준비하기가 힘든데. 산호를 지금 열여섯 개를 얻었는데 사실 열여섯 개는 좀 부족해요.
이쪽 지역에는 왠지, 어, 그래. 금. 금이 많아야 돼. 그래. 돌은 내어줄 때, 돌은 내어주겠다. 하지만 금은 내어줄 수 없어. 금은 내어줄 수 없다! 곡괭이. 가보자고, 보물섬에? 아, 그러면은, 겨울 준비를 못하는데. 어, 야, 여기 원숭이 섬이다. <laughs> 완전 많아. 여기 대충 한 다섯 개는 있을 것 같은데? 원숭이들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 아, 여기 금 있다. 제가 여기 돌아다니는 이유는, 저, 나뭇가지 때문이에요. 오, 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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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유, 금, 아이씨. 아, 이거를 왜 집었냐고. 금을 집었어야지. 아, 나. 아, 근데 서핑보드가 이게 되게 좋다. 어떤 점이 좋냐면, 오, 대박. 오, 대박. 돼지꼬리. 대박, 돼지꼬리. 여기도 되게 좋은데요? 어? 여기 화산지대가 또 있네? 원숭이 잡기 너무 힘들어요. 웬디가 있으면은 편해요. 어, 그래서 이제 초반에 이제 웬디로 하시면 되게 좋죠. 우와, 여기는 완전 이렇게 뭐라 그러죠? 만이라 그러나요? 섬이 만이야. 우와, 이거 뭐야? 뭐 이런 섬이 다 있어. 뭐야 이게? 거의 바다인 줄 알았는데 가운데가 비었네? 뭐 이런 섬이 다 있어? 맨드레이크를 애완동물로 쓰겠어. 일반 화질인데 렉이 심한데 어떡하죠? 어, 그러면은 모바일로 보지 말고요. 유선으로 보세요.
여기 사는 것도 괜찮지 않나요? 그렇네요. 여기 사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음, 잠깐만. 어, 여기가 생각, <laughs> 잠깐만. 우리 집이랑 되게 가까워. 바로 여기야. 우리 집 바로 여기야. 여기야. 어, 바로 위야, 바로 위야. 어, 여기 굳이 살 필요가 없죠. 여기 바로 위래, 위에, 위야. 얘 뭐냐면, 맨드레이크인데, 제가 지금 아이템 칸이 없어가지고, 어, 얘를 못 뽑은 거예요. 가운데 뭐 있지 않을까요? 뭐가 있을래나? 가운데? 일단, 네, 챙겨볼게요. 가운데 뭐가 있을라나? 어? 비바람.